샬롬, 어, 운동원 여러분, 강사님이 첵스 파맛을 구했습니다. 어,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그래가지고 온라인으로 밖에 못 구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마트에 산더미처럼 쌓여 있네요. 어, 강사님 생각에 불닭볶음면도 까르보나라 한정판이라고 했는데 일 년 내내 팔았던 것처럼 이것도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 궁금해서 운동원들에게 잠깐의 쉼과 재미를 위해서 첵스 파맛 어, 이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 나왔을 때가 제가 알기로는 이십, 어, 이천 년도에 어, 투표를 했대요. 파맛, 파맛과 이 초코맛을 투표를 했는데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파맛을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투표 조작이 있지 않았나라고 하는 의혹이 들 정도로 초코맛이 그때 어, 제품으로 출시가 돼가지고 어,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다시 진짜로 이번에는 파맛이 출시됐다고 합니다. 강사님 요즘에 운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끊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이 파맛을 어떻게 구해갖고 한번 파맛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까볼까요? 까면 뭐 보통과 비슷하게 이게 나옵니다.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주일날 강사님한테 오면은 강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음식물을 요즘에 교회에서 나눠주면 안 되기 때문에 강사님 던질 테니까 땅바닥에 버렸을 때 그 순간 낚아채가지고 한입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좋아요. 한번 뜯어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색깔이 어, 생각보다 초록색이라기보다는 연두색에 가깝네요. 연두색이라기보다는 그 크레파스의 아, 풀색 있죠. 풀색. 풀색이랑 좀 가까워요. 보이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많은 리뷰를 봤는데 되게 맛이 없다라는 표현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하나 먹었을 때는 맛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거 제품으로. 첫 맛은 기존 첵스 초코와 똑같아요. 첫 맛은. 근데 조금 중간 후반으로 넘어가면 끝맛도 똑같아요. 근데 중간에 어, 향, 향이 좀 나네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파향이에요. 분명히 대파 향인데 그냥 대파 향이 아니라, 대파의 그 매운 향이 아니라, 전 대파의 매운 향을 조금 기대했는데 대파의 매운 향이 아니라 대파를 구웠을 때 나는 살짝의 그 달콤함과 그 파기름이라고 하죠. 파도 기름이 나오는, 나오는 것처럼 대파를 구워서 나오는 그 즙, 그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먹을만하고, 많은 리뷰에서 막 뭐 토 나오겠다 막 이렇게 하는데 전혀 토, 토 나올 만한 그런 맛은 아닙니다. 대신에 많이 달고 첫 맛과 끝맛은 똑같지만 중간에 확실히 그 야채 과자, 어, 그것과 비슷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바삭거리는 것도 괜찮고 대신에 손을 잡았을 때 초코보다 더 끈적거립니다. 딱 잡았을 때 초코보다 더 끈적끈적거려요. 좀 더 가까이 들려드릴까요? 에이에스엠알로. 음, 좀 더, 좀 더 끈적거려요. 그래서 그런지 어떤 리뷰에서는 이거 잘못하면 눅눅해지겠다라고 했는데 정말로 눅눅해지면은 너무 맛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그래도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우유에 타먹는 시스템이잖아요. 제가 뭐 사골탕에다가는 넣는 건 좀 비추할 것 같아요. 확실히 시리얼입니다. 그냥 파맛만 나는 게 아니라 달콤하고 시리얼로서의 기능은 분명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어느 요리에 파전에, 파전같이 뭐 이렇게 만들어 먹는다, 혹은 뭐 어디 사골거탕에 이걸 넣으면은 좀 개운하지 않을까 하는데 절대로 그럴 것 같은 맛은 아니에요. 우유에는 대신 어울릴 것 같은데 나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넣고, 뭐 있지? 우유가? 아, 여기 있다. 우유도 어, 조금만 넣겠습니다. 자, 우유도 요만큼 넣어봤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어, 그냥 시리얼 좋아하는 사람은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난, 난 맛있는데? 지금 요즘에 탄수화물을 줄여서 그런가 탄수화물은 다 맛있어요. 이것도 사게 된 것도 사실은 탄수화물을 끊어서 안 먹고는 있는데 너무 먹고 싶은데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이거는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유가 있잖아요. 그리고 재미는 있으니까. 운동원들 궁금할 것 같기도 하고 주일날 몇 명 주면 또 재밌어 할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근데 그 파맛이 우유 넣으니까 확실히 줄어들고요. 어... 그냥 달콤하고 고소한 시리얼 같은 느낌이 나요.
첵스 초코는 우유에 넣어서, 넣어도 초코 맛이 나고 국물도 초록색으로 변하잖아. 근데 국물은 초록색으로 전혀 변-, 변하는 끼는 없고 파 맛도 별로 안 나요. 그냥 달콤하면서 파 향이 살짝 느껴지는? 나 저거 다 먹을 수 있어. 또 살 의향도 있어. 근데 또 살 의향이 있어. 왜냐? 나 지금 탄수화물을 끊어가지고 탄수화물이 너무 땡기거든. 당이 너무 땡기는데 그래서 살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그런데 초코와 이게 있다. 그럼 나 초코 고르지. 어. 이거 오천 원에 판다? 어, 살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근데 초코라, 초코도 오천 원에 팔고 얘도 오천 원에 판다? 그럼 나 초코 사지. 대신에 초코 체크, 첵스도 국물에 초코 맛이 살짝 나듯이 그 스낵 시리얼에는 파향이 많이 주-, 없어졌지만 국물, 이 우유에는 시리, 그 파향이 조금 느껴지네. 음, 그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하여간 이렇게 먹었고 내일 어, 교회 앞에 있는 그 공원에서 강사님이 그냥 바닥에 던질 테니까 <laughs> 그 딱 잡아서 먹을 사람은 먹고 원하는 사람은 말해, 말해주세요. 한번 몇 개 줘볼게. 아, 생각보다 강사님은 어, 맛있어요. 괜찮아. 음, 괜찮아. 음, 괜찮았고 기대 이상인데? 나 되게 토, 토 나오는 맛인 줄 알았는데 대신에 이거를 뭐 사골곰탕에다가 넣, 파 대신에 넣어 먹는다? 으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아닐 것 같아. 달아. 달아서 요리에 넣어 먹기에는 너무 맛이 안 어울릴 것 같아. 어, 다음에도 재미난 유튜버로 돌아오겠습니다. 제이의 직업 유튜버. 반가워요. 안녕. 자, 김소희 전도사님에게도 이게 어떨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녀 게스트. 자, 한 줄 소감. 내 돈 주고 먹는다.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배고프면 먹겠다.
배고프면 먹겠다? 어, 오케이.
과자, 양파, 과자 같은 그런 맛?
음, 그런 맛? 오케이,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는 초등학생의 마, 아, 의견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 교회 대표 김지한 어린이. 자, 이거 먹고 한마디로 어떤 맛인지 표현해 주세요.
초코랑 파가 섞인 듯한 맛.
초코랑 파랑? 그럼 너 돈 주고 이거 사 먹을 거야? 아, 그래? 알겠.